이 작품도 그렇고 매번 보시는 입장에 따라서 공감할 수 있는 인물들이 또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안에서 어, 우리 가족을 발견하기도 하고 내 모습을 발견하기도 하고 그러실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항상 작품 할 때마다 그런 걸 조금 가지고 가셨으면 하는 것들, 그리고 내가 때로는 이해하지 못했던 우리 엄마, 뭐 내 동생, 내 가족, 근데 어떻게 좀 거리를 두고 이렇게 보면서 아, 다 그렇구나 하면서 어느 부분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크고요. 실비아 같은 경우는 음, 똑같은 사람이잖아요. 다 뭐 빌리도 그렇고 실비아도 그렇고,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지금 여기 있는 모두가 어쩌면 조금의 정신적인 문제나 아니면 장애들을 각자만 알고 있는 것들이 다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저도 그렇고 어떤 결함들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떤 부분에 있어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공감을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과, 실비아라는 인물은 또 제가 그러기 위해서 좀 많은 것들을 말이나 표현이 아니라 뭐 질투하다 뭐, 뭐 그런 것들을 할 때 말로 고정시켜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라고 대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다른 부분들로 어떤 기운이나 아니면 음, 뭐 표정이나 말이 아닌 말, 언어로서 갇히지 않는 것들, 뭐 손동작이나 수화를 할 때의 저의 상태나 느낌이나 이런 것들에 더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하고 충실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공감하고 가져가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기대는 조금 했습니다. 네.
저도 말하는 건가요?
돌아가면서 예, 짧게 예.
아, 예. 그 제가 이 작품에서 어 그러니까 각각 그 세상 사람들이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사실 빌리란 인물은 극에서 정말 보일 수밖에 없는 인물이죠. 청각 장애가, 선천적인 청각 장애가 있고, 어 근데 각 역할마다 전 루스가 했던 말 중에 우리 가족은 다 이기적인 자아도취자들이라고 이런 말이 있는데, 그러니까 각 역할마다 굉장히 그런 그 상황에 처해져 있었던 사람들이 오면 너무나 공감이 잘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어저께 그저께 아버지가 오셨는데 이런 거 하면 말 길게 하지 말라고 <laughs> 그러셔가지고 말을 잘 못해서, 근데 그냥 어 서로 진짜로 눈을 보고 잘 대화를 하고 있는지를 생각을 한 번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빌리의 무엇을 보여주고 싶냐면, 사실 빌리의 뭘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해봤고요. 그냥 어떤, 어떤 식으로 이해가 가든지 그게 맞는 걸 것 같아요. 그 상황에 놓여진 그 사람들이. 그러니까 뭔가 그냥 이건 이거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느껴지는 대로 그냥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글쎄요, 저도 방금 재균이 얘기 듣고 놀랐는데, 왜냐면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한 게 진짜 이 공연하면서 내가 진짜 대화를 하나? 이런 생각을 이번에 많이 했어요. 진짜 마음으로 대화를 하고 난 분명 듣고 있나? 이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진짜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했고 그런 부분을 또 가져가시면 좋겠고요. 인물은 사실 다 너무 아파 있어가지고 저는 마음이 많이 아- 좀 아팠었고 또 이렇게 인물을 만나서 너무 네, 좋습니다. <laughs>
저희 부족의 색깔과 철학은 이제 연출님이 <laughs> 만들어 주신 거니까 저, 제 색깔이 들어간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저는 연출님이 이 다니엘 어, 루스는 울음을 우, 그러니까 울음을 참고 있는 사람인 것 같고 이제 저는 분노를 참고 살고 있는 인물인 것 같다고 그러셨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안으로 그걸 내재하려고 계속 노력을 했고, 그다음에 또 이제 사장 같은 경우에 그 식탁 장면에 여러분들이 이제 마치 그 식탁에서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하기 위해서 그 식탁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아마 거기에 있는 모든 배우들이 아마 노력을 했을 것 같아요. 그 식탁으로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끌어당기려고 하는 소통을 하려고 했던 그 부분에 굉장히 또 많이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예, 이 엄마는 그 팜플렛에 보면 이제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써 있는데, 이게 그걸 보다 보면 이 엄마가 정말, 그러니까 저, 제가 연기를 하면서도 이 엄마가 정말 진정으로 타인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사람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, 이 베스가 하는 말 중에 공감, 제일 중요한 건 공감인데, 그거라, 공감이 다른 내가 만들어낸 인물의 머릿속으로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영국과 한국의 문화의 차이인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이 공감이라는 것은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. 한국적인 정서에서는 정으로 이렇게 감정으로 느끼고 이러는 건데, 이것이 능력이 되었을 때 정말 상대에게 내가 공감해 주는 것이 위로가 될 것이냐. 그러니까 이 베스는 머리로 계산을 하고 지금 얘가 무, 어떤 말을 해줘야지 얘한테 필요한 건지를 계산을 하고 있지만 진정으로 이 사람은 그 아이들에게 위로가 되는 엄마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어, 이기적인 자아도취자들, 어, 이게 이제 점점 한국 사회도 그런 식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. 예전, 예전에 이 한국의 어머니와 요즘의 어머니가 좀 달라지듯이 어, 점점 이제 산업이나 이렇게 생활이 발달하고 지적인 수준이 높아가면서 엄마가 갖고 있는 어떤 그 공감이라는 것이 정의 이 정서와는 좀 다른 저기로 이 젊은 친구들이 많이, 젊은 사람들이 이미 많이 변해가고 있고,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많이 중점을 두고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하도록 되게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는 연출님한테 한국적인 엄마 이 정서가 한국적이어서, 그다음에 제가 좀 개인적으로 착한 여자 콤플렉스가 있어갖고 좀 좋은 엄마인 척하느라고 막, 막 눈물이 막, 눈물 막 흐르고 막 신파하고 막 이랬는데, 아, 이, 이 가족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어, 소통, 대화를 하고 있지만 소통하지 못하는 것, 소통의 부재가 이 연극의 주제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 맞춰서 엄마의 어, 베스를 표현하려고, 네, 표현하려고 노력한 건 아니고요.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배우는 표현하려고 노, 노력하는 건 아니고요. 그 인물을 어느, 어느 만큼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내가 보여, 그것이 내 안에 들어오느냐는 거죠. 그래서 아까 계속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어, 우리가 뭐 일상에서 생활을 할 때 내가 쟤한테 어떻게 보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진정성이 드러나지가 않잖아요. 배우도 마찬가지예요. 연기를 내가 어떤 거를 보여주고 싶다라고 했을 땐 진정성이 들어가지가 않고 내가